안녕하세요, 초딩호랑이입니다. 초딩호랑이 에스코트 이야기를 들려드릴 겁니다. 제가 에스코트는 이천십칠 년에 시작했고요. 에스코트 손 잡은 선수는 정승현, 김성수 선수랑 믹스 선수, 이정호 선수, 오승훈 선수, 강민수 선수, 이명재 선수, 신진우 선수, 에스쿠데로 선수, 김인성 선수, 조수현 선수, 그리고 조원희 선수 등등 있습니다. 밑에는 그 음식물 쓰레기 냄새와 또 온갖 땀 냄새와 또, 음, 햄버거 막, 햄버거 막 흘려져 있고 막 야채가 좀 흘려져 있는 적도 있고요. 또 거기가 지하라서 그런지 곰팡이 냄새도 좀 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참을만 하고요. 좀 기다리다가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해요. 거기에 호랑이 굴 입장 전에 그 밑에 바로 밑에 대기실이 있거든요. 제일 기억에 남는 선수는, 음, 믹스 선수와 오승훈 선수입니다. 믹스 선수는 저번에 부모님과 같이 에스코트 할 때 말을 막 어쩌고저쩌고 살라살라 걸을, 말을 걸어줬기 때문입니다. 또 그리고 이름도 물어봐 주십니다. 그리고 또 오승훈 선수는 어, 저번 삼일절 때 제가 티비에 잘 나오게 골키퍼 손을 잡아가지고 티비에도 딱 나오고 슈돌에도 잠깐 나왔습니다. 근데 이상하게 모자이크를 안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 얼굴도 나왔고 또 제 등번호도 나왔고 제 등, 제 유니폼에 있는 이름도 나왔습니다. 외국인 선수들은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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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기기도 하고 하이파이브도 하고 막 뭐지 그거 막 선수, 선, 선수 입장하는데 기다리는 데서 계속 말을 하고 이야기를 하고 한국인 선수보다 얘기를 많이 더 하는 것 같습니다. 저는 또 트위스 선수를, 선수 손을 한번 잡아보고 싶습니다. 이유는 안 잡아본 선수이기 때문에 그냥 잡아보고 싶습니다. 또 한 명, 또 한 명은 박주호 선수입니다. 나은이와 건우를 만진 손, 손을 한번 만져보고 싶습니다. 그거 호랑이 굴로 입장하기 바로 전에, 선수단 입장하기 바로 전에 선수단 입장! 하면 음, 음악이 막 나오잖아요. 삐비비비비비비비비비 K리그 앤섬이 나오는데 그 선수들이 가자! 가자! 이럽니다. 특히 원정팀 선수들이 많이 하는 것 같고요. 저는, 저는 선수단 입장할 때 저는 <laughs> 음, 그냥 웃깁니다. 이유는 없이 바보처럼 웃깁니다. 그래서 저는 항상 선수단 입장을 할 때 다리를 꼬집거나 팔을 꼬집거나 손톱으로 누르면서 갑니다.
구독, 좋아요.